안녕하세요. 인천 웨딩 브라이드온미 카페 스텝입니다. 오늘은 인천 신랑 신부님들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오감 스튜디오 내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감 스튜디오 지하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공간도 넉넉한 편이네요. 오감 스튜디오는 서창동에 위치한 애플랜드 빌딩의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천 스튜디오 중에서도 배경 부자로 소문난 오감 스튜디오 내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이렇게 오감 스튜디오 내부를 살펴보니 신랑 신부님들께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스튜디오답네요. 브라이드온미와 함께하는 오감 스튜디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